어, 사람이 음, 같은 것을 봐도 생각이 다 다릅니다. 분명히 똑같은 것을 봤는데 판단하는 것은 다 다릅니다. 재밌는 기사 하나를 읽었습니다. 어, 그, 이 지구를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내려다보면, 아래를 내려다보면 아파, 아파트가 성냥감만 이렇게 보입니다. 뭐 사람은 보이지도 않고, 어, 저 카타르 쪽을 이렇게 지나오다 보니까 유전 있잖아요. 이 어마어마한 기름을 뽑아 올려가지고 그 기름을 이렇게 가두어 저장하고 있는 탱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런데 카타르 공항에서 비행기가 샥 하고 올라가는데 이게 어지간한 이 아파트 크기만큼 탱크가 크더라고요. 그런데 그 탱크가 몇 개인지 모를 정도로 비행기가 떠가지고 한참을 가는데도 카타르 막 전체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기름 탱크가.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저 기름 팔아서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점점 높이 올라가니까 이 아파트만한 이 기름 탱크가 요만한 거예요. <laughs> 어, 사람이 어, 비행기를 타본 사람들과 타보지 않은 사람들과 시각이 다릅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본 사람과 그냥 이 평지에서 얽혀가지고 이게 전부인 거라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은 시각이 다르거든요. 그런데요, 어, 미국에는 이 우주 비행사들의 모임이 있다고 합니다. 나사에서 우주 비행사로 어, 근무를 한 사람들끼리 자기들이 모임을 가지고 그 살아가고 또 그들과 이제 정보를 교환하는데 그 사람들이 지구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답니다. 왜요? 우리는 사진으로만 이 지구가 둥글다는 걸 보았잖아요. 그런데 직접 저 대기층 뭐, 어, 그 대기층을 벗어나서 우주 공간에서 파란 지구, 이 뭐 축구공만보다도 작게 이만한 지구를 내 눈으로 이렇게 들여다본 거예요. 시각이 다른데 중요한 건 시각이 달라지면 삶도 달라진답니다. 그래서 어윈 같은 그 대령은 우주 공간에 올라갔다가 와서 그 사람은 장군으로 승진할, 승진할 뭐 무조건 장군이 되는 케이스인데 갔다 와가지고 그 군대를 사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장군 달 사람이 군대를 제대하겠습니까? 스스로. 그 주변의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당신 미쳤냐? 대령에서 장군을 달고 싶어도 못 달고 제대하는 사람이 백 명 가운데 아흔아홉 명이야. 근데 당신은 장군 달 한 명의 사람이야. 그리고 장군으로 끝날 사람이 아니라 최소한 못 달아도 삼성 장군은 무조건 될 사람이야. 그것 때문에 저 우주비행사가 되는 건데 왜 제대하려고 하냐? 그런데 나는 보았습니다. 저 높이 올라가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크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심장으로 보았습니다.
시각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 양반이 제대하고 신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전도사가 되고 목사님이 되고 선교사가 돼서 많은 국가를 다니면서 자기가 느끼고 심장으로 경험한 하나님을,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의 크기에 대해서 증거하며 멋진 한평생을 살았지요. 그러니까 지구의 크기를 실제로 저 어마어마한 높이에서 본 사람들의 시각, 그리고 그 시각은 반드시 그 사람의 삶을 바꿔버리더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저는 요즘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후보자들의 또 후보자들의 아내가 그동안 저지른 부동산 투기라든지 주식 조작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참 우리들이 듣기에 너무 거북하고 너무 허망한 얘기예요. 왜? 돈 있는 사람들이 주가 조작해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하룻밤 사이에 수백억을 챙기는 거야. 관공서와 짜고 어디에 개발을 할 거니까 정보를 알고 거기에 땅을 어마어마하게 사두고 그 시세 차익으로 수백억을 그냥 앉아서 버는 거예요. 이런 불의한 이야기를 들을 때 여러분 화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화가 난다 그러면서 아이고 나도 그때 고덕에다 땅 사놓을 걸. 아 나도 그때 저 브레인시티 거기에다가 땅 사놓을 걸. 아 속상해. 아 이거 일 하나만 하지. 그래서 제가 그럽니다. 당신은 크리스찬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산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물론 그것들이 재화를 만들어 나가는 자본주의의 방법이지만 그 자체가 죄는 아니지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시각과 삶의 내용은 그게 아닌 거예요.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쓰는 사람이 아니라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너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마. 일확천금이 아니야. 삶에서 땀을 흘려. 과정에서 내가 너한테 행복을 줄 거야. 그걸 부러워하고 배 아파하고 속상해하는 것도 신앙이 온전한 게 아니에요. 그걸 불쌍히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삶을 보면서 불쌍히 여겨야 되는 거예요. 왜? 그들은 그게 전부니까. 그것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염려하지 마세요. 속상해하지도 마세요. 천국에 우리의 땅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라고 할 때 여러분 애통이 뭡니까? 여러분 애통 해보셨죠? 죄송합니다. 표현을 이렇게 쓰겠습니다. 갖지 못해서, 누리지 못해서, 풀리지 않아서 신세 한탄하며 애통하는 것이 복이 있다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말씀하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할 때 그것이 죄인지 못하고 자기 발등찍이며 다음 세대들이 먹고 살 모든 환경들을 다 파괴하면서까지 그 불의를 저지르는데 그것이 죄인지를 모르고 그렇게 분탕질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걸 어떻게 고칠 수도 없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거대한 사회의 구조적인 악을 가지고 고통하며 애통해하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는 얘기예요. 노예 제도가 얼마나 무섭고 잔인한 제도였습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흑인들을 잡아다가 저 유럽과 저 남아메리카, 아, 아메리카에 뿌리고 거기에서 짐승 취급을 할 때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것은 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저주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도 사람들이 들어먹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미국의 남북전쟁이 일어나고 영국에서는 윌리엄 윌버포스라고 하는 사람이 어, 그 영국의 악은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그리고 평생 동안 싸워가지고 노예 제도는 합법이 아니라 악법입니다. 그리고 노예 제도를 폐지하는 법을 만들어내지요. 그게 바로 애통하는 사람들의 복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온유하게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압제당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압제당합니까? 그런 일들도. 그래도 그런 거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땅을 엄청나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땅은 그냥 죽어있는 땅이 아니야. 살아있는 땅. 복음으로 일구어가고 있는 생명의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오늘 우리가 삼시세끼 밥 먹고 있고 그리고 감사할 수 있으면 여러분은 최고의 행복자입니다. 아멘을 한 분밖에 안 하신 것 같은데요. 네, 따라서 한번 할까요? 행복은 행운이다. 예, 그런데요, 또 합시다. 행운은 행복이 아니다. 우연하게 남들보다 더 발빠르게 대처해서 이 땅에서 행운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행운은 행복이 아닙니다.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정주영 씨가 아들이네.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이병철 씨의 아들이네. 이건희 씨의 딸이네. 자살했어요. 행복하면 자살할까요? 했을까요? 다인이는 엄마 아빠한테 태어난 게 만족스럽니? 혹시 어, 우리나라의 그 이건희 씨 아들, 우리나라 현재 지금 삼성의 그 오너의 아들로 태어난 게 더 행운이겠어? 어? 어, 생각해 보세요. 행운은 우연하게 잡을 수 있어요. 그러나 행복은 절대로 우연하게 못 잡아요. 행복은 하나님이 꼴지어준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조건이 아무리 좋고 뭐 아무리 많은 것들을 누린다 할지라도 그 행운, 아우 좋겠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런 게 없는데 <laughs> 행복하지요? 그죠? 이 행복을 누가 줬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행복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행운이 아니에요. 이 행복은 하나님께서 필연적으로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리고 우리를 만세전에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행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온이여 깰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시작된 말씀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으라 라고 말로 이제 조금 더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이 절을 보면 너는 티끌을 떨어버릴지어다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보좌에 앉을지어다. 그리고 마지막에 사로잡힌 자의 딸 시온이여 네 목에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점진적인 용법을 통해서 노예로 끌려간 이 바벨론에서 지금 처참하게 고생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깨라! 깨어라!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그리고 티끌을 떨어버릴지어다. 묻어있는 티끌 떨어버리면 세상에 있는 아파르, 먼지 떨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 준비되어 있는 보좌에 앉으라. 그리고 네 목에 줄을 스스로 풀어라. 지금 목에 걸려있는 거예요. 개줄처럼. 노예로서 이 고통당하는 이걸 스스로 풀어젖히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행복을 꼴지어 줬어도 시각이 달라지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린 시절 어, 막 영광스럽게 인생을 살았고 지금도 영광스럽게 살 수 있는 그 저력들을 가지고 있어도 시각이 풀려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절대 영광스러운 삶을 못 삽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을 지금 받고 있어요. 제 바람은 우리 아이들이 복음을 복음으로 이해하기를 원해요. 복음을 그냥 지식이 아닌 아버지가 밥 벌어먹고 살기 위해서 그냥 살아낸 거 그게 아니고 복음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우리 아이들이 다 깨닫고 스스로 일어나기를 원하고 스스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보좌에 앉기를 원하고 스스로 끌려가고 있는 세상에 얼마나 좋은 것들이 많습니까? 끌려가고 있는 개줄과 같은 그걸 풀어버리기를 원하고 살아가면서 얼마나 우리의 몸뚱이에 우리의 인생에 세상에 아파르 먼지들이 많이 붙습니까? 그것들을 툭툭 털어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멋진 한 평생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쓰시는 그 삶을 살기를 원해서 아이들을 키우고 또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 땅에서 한평생을 사는데 아이고 좋은 직장 들어갔대, 뭐 좋은 대학 들어갔대, 돈 많이 벌었대, 그런 걸로 우리 서로서로 위로하기보다 정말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아 좋은 집은 못 샀어도 좋은 직장에 못 들어갔어도 어 좀 어, 좋은 대학은 안 들어갔어도 당당하고 감격하고 막 감사하고 막 그러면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우리 청년들하고 같이 얼마 전에 서로서로 소개하는 자리를 한번 이렇게 마련했어요. 서, 서로 서로 소개하는데, 아, 어떤 딱 청년 하나가 자기 대학을 밝히지를 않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그 대학에 자기가 못 미쳤다라는 기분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이 속에 열, 열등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면도 살피세요. 여러분 내면에 열등감이 있으면 절대 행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온전한 온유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나이 한 오십 넘으면 젊어서 잘생긴 사람이나 못생긴 사람이나 거의 비슷해요. 나이 오십, 육십 먹으면 서울대 나온 사람이 안 나온 사람이나 비슷해요. 나이 칠십 넘으면 집 두 채 가진 사람이나 네 채 가진 사람이나 집 한 채 가진 사람이나 비슷해요. 팔십 대 되면요, 세상에서 기고 날고 시장이 되고 도지사가 된 사람이나 그냥 범부로 산 사람이나 똑같아요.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정말 내 자신을 뭘로 봐야 될지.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벌써 이십 대 때 그런 열등감을 딱 가지고 있으면 평생 그 열등감 속에서 움츠려들고, 그러면서 기분 상해하고, 그러면서 내 아이들에게 대신해서 내 원수를 좀 갚아봐라, 내가 이루지 못한 거 네가 한번 해봐라 이러면서 막 옥죄이고, 자기도 공부 못했으면서 뭐 꼭 공부 못했던 부모들이 꼭 자식에게 공부 엄청 이렇게 뭐 가르치고 막 이러잖아요. 그게 다 대, 대리만족하려고 하면서 이러면서 우리의 신앙들이 삐뚤어지는 거예요. 깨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보좌에 앉지를 못하는 거예요. 스스로 띠뛰어 있는 개줄 같은 세상의 줄들을 얽매여 있는 거예요. 이런 이 시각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내일 조금 더 풀어야 되겠지만, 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스스로 이렇게 노예로 팔려간 백성에게 아직 그들이 회복된 게 전혀 아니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 하나님이 이루실 말씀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너희들 분명히 속량될 거야. 너희들 속량될 것이니까 너희들 그 자세로 살아야 돼. 너희들 분명히 해방되었으니까 해방될 것이니까 너희들이 이제 깨어나야 돼. 어, 제가 아들 얘기들을 여러분에게 비교적 참 많이 합니다. 혹시 제 아들 얘기들을 많이 해서 혹시 거스리신다면 여러분이 용서를 하시고, 제가 설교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우리 아들들을 결코 분수대기처럼 자식 자랑하려고 하는 거 아니라는 걸 여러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아들들 가운데 아주 독특한 아들이 유아입니다. 정말 힘들어요. 어, 근데 유아가 어제 유아의 진보를 저희들은 봅니다. 아, 참 지시하든지 얼레든지 참 지고집대로 하는 애입니다. 안 합니다. 너 이거 안 하면 밥 안 줄래? 그러면 안 먹을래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밥상 차리면 제일 먼저 와서 앞에 앉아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걔는 그게 안 되는 아이예요. 참 힘들어요. 책을 지가 혼자 읽을 때는 잘 읽어요. 그런데 야, 너 책 읽고 아버지한테 얘기해줘. 그러면 그때부터는 책이 한 줄도 안 나가요. 그러니까 걔는 자유한 아이예요. 이거, 이거 이해할 수 있어요? 지가 읽고, 읽고 싶으면 책을 줄줄줄줄 읽어요. 몇 권을 갖다 놓고 책을 읽어요. 그러다가 지가 읽은 책이라 할지라도 너 이거 읽고 이제 써야 돼. 사람이 최소한 내가 읽은 건 내가 말할 수 있는 것, 그 정도의 문법력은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애들을 이제 가르쳤는데 얘한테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어제 그저께 저녁에 하도 하도 안 돼가지고 어, 무릎에다 앉혀놓고 야, 아버지랑 책 같이 읽자. 그리고 나서 이제 넬슨 만델라라고 하는 이 책을 읽었어요. 그걸 읽는데 작은 글씨는 내가 읽고 큰 글씨는 저한테 읽으라고 하고 그림은 네가 봐. <laughs> 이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읽어 나가는데 읽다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 이제 지도를 붙여놨으니까 그 지도를 딱 붙여놓고 이제 지도를 딱 가가지고 세계 지도 큰 걸 붙여놨으니까요. 야, 남아프리카 공화국 찾자. 아프리카에서 찾자. 찾자. 하고서 막 찾으니까 어, 여기 한 다음에 어, 거기 그, 그 다음 어, 여기 있구나. 여기 이 동네 사람이래. 어쨌든 이 나라 사람이래. 그리고 앉았어요. 또 읽다 보니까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수도가 나오는데 그 이름 제가 잊어버렸어요. 이름이 아주 괴상하게 생겼어요. 어, 또 일어나서 또 이제 그 수도를 찾았어요. 그리고 또 이제 어, 하다가 음, 그 이십칠 년 동안 이게 이제 이 사람이 갇혀 있었던 거예요. 그 감옥의 위치가 어딜까 하고 다니게 또 찾았어요. 몇 번을 하고서 다 읽은 다음에 자, 뭐 읽었니? 한번 얘기해봐. 그랬더니 입을 딱 다물어요. 전혀 말을 안 해요. 내용이 뭐니? 몰라요. 여러분, 읽었는데 내용을 모르는 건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글자를 배울 때 기역, 니은, 아, 아에요, 뭐 이렇게 뭐, 자음, 모음, 글자 이제 그걸 배운 다음에 글자의 조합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글자의 조합을 통해서 단어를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단어의 뜻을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문장을 통해서 문장 속에 들어있는 철학과 이념 여러 가지 것들을 뜻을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읽었는데 아직 그 단계까지 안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용이 이런 거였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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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그런 다음에 야, 엄마한테 가서 한번 얘기해봐. 그랬더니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해봐. 그랬더니 가서 하더라고요. 우리 모두가 박수를 쳐주고 집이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 아들 너무 잘. 누가 했어요, 실은? 실은 누가 했어요? 걔가 했어요? 내가 했어요? 내가 한 부분에 대해서 지가 삼분의 일도 잘 못했어요. 그런데도 박수는 걔가 다 받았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어제였습니다. 어제 <laughs> 지가 책을 가져다가 어머니, 저 책을 읽을 시간이니까 제가 책을 읽고 할게요. 해놓고서나 지도 앞에 서서 읽다가 지명이 나오면 <laughs> 지도 보고 막 찾고 이러더니 어제 딱 왔더니 아버지, 피카소가 어느 나라 사람인 줄 아세요? 몰라. 그랬더니 그것도 몰라요, 아버지가. 뭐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줄줄줄줄 피카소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그래가지고 너 너무 기특하다. 하루 종일 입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째지더라고요. 좋아가지고. 어?
저는 이게 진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진보하는데 제 역할이 있잖아요. 표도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마어마하게 표가 나는 거예요. 너는 자유한 영혼이니까 자유롭게 해봐. 그 자유도 그냥 자유로 얻어지는 게 아니더란 말이에요. 지 혼자 읽기는 읽는데 그림만 보다가 끝난 거죠. 그런데 제가 읽어주고 설명해주고 다 해주고 해봐. 막 박수 쳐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당신이 믿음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 세워졌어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좋아서 믿음의 조상이 아니라 그 믿음의 혜택을 받은 첫 번째 사람이 아브라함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막 이렇게 세워주니까 아브라함이 좋아졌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백성들에게 당신이 모든 일을 다 할 것이면서도 일어나라, 깨어라, 보좌에 앉아라, 티끌을 털어라, 그리고 목에 있는 줄 끌러라. 잘했다. 하나님이 그거 지금 보고 싶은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시각이 조금 더 높아지고 깊어지고 넓어지고, 그래서 우리의 삶 역시 세상의 이 더럽고 추잡하고 악하고 우리를 낙심케 하고 하는 이 속에서도 여러분 멋진 삶을 살아가는 참된 크리스찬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